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요, 어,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레인보우가 왔습니다. 그래서 요 오 리터 웍에다가 두 가지 조림을 같이 해볼 거예요. 무조림과 메추리알 조림을 할 건데, 일단 무를 먼저 밑에 넣고요. 위에 메추리알을 넣고 조리다가 메추리알 조림을 꺼내고 무조림 뒤에 양념해서 마무리할 거거든요. 그래서 함께 해주실 거고요. 자, 요 실리콘백 제가 요렇게 오늘 음식 재료를 이렇게 넣어봤어요. 자, 여기는 뭐가 들었나 보니까 무! 지맘대로 생긴 그다란 내 종아리만한 무도 아무렇게나 넣어도 들어가는 요 삼 리터 가까이 되는 요 실리콘백이 있으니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무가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메추리알! 제가 아침에 씻어가 싹 깠습니다. 근데 요렇게 어, 모양이 시시각각 변하니까 딱 이 일반 통과는 차별화되는 느낌이 좀 있다. 그 다음에 요 다시물, 뜨거운 다시물을 바로 해가지고 탁 해도 너무너무 밀폐가 잘 되고, 그 다음에 지금은 뜨거워서 조금 어, 그 할랑하긴 하겠지만, 자, 이거 볼게요. 물이 안 새, 안 새. 대박이죠? 그래서 요런 기술력을 가진 회사에서 요런 환 친환경적인 제품을 만들어냈고, 짱! 그리고 여기는 고추! 왜냐면 요 메추리알 조림에 고추 같이 넣으려고요. 오늘 까리고추 안 하고 땡초 고추를 좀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일단 무를 썰어야겠지요. 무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 텐데요. 타파웨어에는 주방 조리도구는 다 있다. 그래서 무를 썰 때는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썰어야 되니까 이렇게 야채 칼이 있으면 좋겠다. 그래서 이렇게 삐지듯이, 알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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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삐지듯이 제가 썰어 보겠습니다. 자, 썰어서 오도록 할게요. 졸이 놓으면 무가 진짜 맛있는 거 알죠? 그래서 이렇게 한 판 쫙 썰었습니다. 자, 일단 무를 밑에 넣고, 저, 저 우리 집에서 먹을 거니까 내 맘대로 그냥 밑에 맨손으로 해도 되잖아요. <laughs> 자, 무를 요래요래 깔아. 옛날에 제가 요 무조림이랑 요 메추리알 조림을 요런 거는 이제 조금 꼭다리는 다시 물에 쓰게 다시 요렇게 넣으면 되고요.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 요 항이사님한테 맛보여줬더니 너무너무 맛있다 했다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애들도 사실은 좋아해요. 요렇게 해주는 무조림과 메추리알 조림은. 자, 요렇게 무를 얹고 그 다음에 메추리알을 넣고 <laughs> 메추리알을 요리 넣고, 어, 너무 좋아 이거 진짜. 여러분 반해보십시오. 여러분도 깜짝 놀랍니다. 그리고 요 고추를 제가 반씩만 썰을게요. 어, 진짜 이거는 뭐 재료 담아 놓기도 너무 좋고 뭐 두루두루 쓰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반씩만 썰어 볼게요. 같이 졸일 거니까.
음, 요거 살짝 매운 고추라서 훨씬 한 맛이 더 날 것 같죠? 자, 요렇게 넣고 그 다음에 뭘 준비했다고요? 제가 다시물. 자, 다시물을 요렇게 부어줘요. 그리고 요 다시물을 낼 때는 제가 멸치는 넣지 않았어요. 왜요? 저희는 그 초고속 쿠킹 블렌더가 있기 때문에 멸치 가루를 요렇게 갈아 놓거든요. 그래서 멸치 가루를 좀 넣어줘. 조금 요렇게 넣으면 조금 뻑뻑해지는 기운이 있더라고요. 그래도 뭐 어때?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간장 넣어줘, 넣어줘. 자, 간장 요렇게 넣고, 자, 그 다음에 설탕. 다른 메추리알 조림엔 다른 게 필요가 없어요. 어, 나 스카프가 돌아가네. 자, 간장과 설탕만 있으면 메추리알 조림은 완성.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무조림에는 무엇을 할 것이냐면, 아, 마늘도 있으면 좋은데 통마늘이 없다 지금. 마늘도 있으면 마늘도 좀 넣어주시면 좋아요. 통마늘. 그래서 요렇게 넣고, 자, 뚜껑 덮고 불 올리고 뚜껑 덮고 우리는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. 야가 쫄아질 때까지. 그래서 한번 기다려보도록 할게요. 어떻게 나오는지. 여러분 진짜 이 실리콘팩은 놓치지 마세요. 놓치는 사람 바보 바보 바보. 자, 잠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끓을 때까지. 자, 이제 보이시죠? 메추리알은 거의 다 간장 양념이 이제 다 들어갔어. 요렇게 이제 요렇게 이렇게 메추리알이 간장 양념이 다 들어가고 나면 메추리알을 건져내고 이제 무만 졸여주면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메추리알을 건져내 볼 텐데요. 메추리알을 어디 담아야 잘 담았다 소문이 날까요? 요거 제가 여기서 먹을 거 아니고 집에 들고 갈 거니까 여기다가 실리콘팩에다가 한번 담아 보도록 할게요. 근데 저희 요 키친 듀엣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집게가 되니까 요런 거 건져낼 때도 진짜 좋아요. 요렇게, 음, 요렇게. 자, 이제 요래 건져내 볼게요. 다 건져내고 다시 만나요. 그래서 요렇게 보면 안 쫄죠, 안 쫄아. 그래서 조금만 더 졸여 볼게요. 하고 메추리알은 제가 건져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래요래 메추리알을 다 건져냈어요. 그래서 요거 집에 들고 갈 때 진짜 편리할 것 같아. 왜냐면 통에 담으면 우리 애들 자전거 타고 다니면은 못 들고 가거든, 들고 가라 하면. 근데 여기에다가 지금 딱 요래 담으니까 넣어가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이거 국물까지 넣으려면 여기 사이즈가 조금, 음, 들어가, 들어가. 그렇지만 조금 넉넉한 데로 옮겨 볼게요. 자, 사이즈가 또 골고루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. 이건 딱 씻어버리면 되니까.
짜란, 짠짠짠. 자, 요렇게 좀 넉넉한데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요거는 이제 씻어 볼게요. 아, 국물도 좀 넣어야 되니까. 왜냐면 이 조림에는 국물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요렇게 뜨거운 걸 바로 담아도 문제가 있다 없다? 이 실리콘 배그 일도 문제가 없다. 그래서 메추리알이 쏙 잠길 정도로 국물을 싹 떠내고 이제 마지막 여기다가 양념해서 졸여 볼게요. 또 어, 대박이다 진짜. 여러분, 와, 진짜로 이런 신박한 제품, 이 국물 넣고 이렇게 한데도 아, 너무 좋아 진짜로. 요렇게가 이제 집에 들고 갈 때도 막 딱, 딱 해가 가방에 딱 넣어가 가면 이보세요. 어, 최고다. 아, 진짜 진짜 보여주고 싶은 제품. 자, 그 다음에 자, 이제 여기다가 양념은 고춧가루 좀 넣고, 뭐 다른 게 필요합니까? 요 이제 빨간 양념 요대로 간장에 졸인 거 먹어도 되는데요. 그래도 무조림 조금 빨간 양념 들어간 게 좋죠. 무는 이제 이미 뭐 복사하게 익었어. 여기다가 자, 고춧가루 이렇게 조금 조금 흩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대파 조금 넣어줄게요. 대파를 가져와. 자, 이제 냉동실에 넣어둔 대파를 조금 썰어서 쫑쫑 썰어갖고 넣어볼게요. 음, 요렇게 넣어둔 대파가 있었어요. 네, 요런 것도 야채 칼은 얼마나 잘 들게요. 갖다 대면 쑥쑥 나간다 막. 걱정하지 마세요. 이렇게 파를 조금 넣고, 자, 이렇게 딱딱 소리 나는 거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. 뭐 하면 된다고? 요거 그거 하면 돼요. 밑에 행주 하나 딱 깔아 넣으면 소리 안 납니다. 자, 이렇게 대파를 넣어야 들큰하게 맛있게 되죠. 자, 이렇게 넣고 간이 고루고루 살짝 이렇게 들어가게 이렇게 뒤집어 주고, 뭐 무시가 이미 뭐 훌렁훌렁 벗겨집니다. 자, 요래 갖고 이제 조금만 더 졸여주면 무조림도 완성! 자, 이제 화면을 한번 보이세요? 요렇게 무조림까지 메추리알과 무조림 두 가지 요리를 한 번에 완성!
자, 여러분, 요 웍은요, 밑으로 이렇게 깊다 보니까 밑에 조림을 하나 올리고 위에 간단하게 졸여낼 수 있는 요런 메추리알 조림까지도 완벽하게 함께 해낼 수 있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반찬들이거든요. 하나 맛을 볼게요. 맛 보나마나지? 음! 음! 무조림도 너무 맛있겠어요. 아까 멸치가루를 많이 넣었더니 약간 멸치도 생선이잖아요. 그런 느낌이 나면서. 근데 여러분, 타파웨어 삼월 제품 진짜 대박입니다. 그리고 냄비는요, 절대로 일반 테프론 쓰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요런 웍으로, 요 웍은 오 리터이기 때문에 밑, 밑에가 조금 좁게 들어가요. 가마솥 냄비처럼. 그래서 밑에 졸이는 거, 그리고 위에도 살짝 졸여내는 이렇게 두 가지 용기 요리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웍과 함께 여러분 주방생활 행복하세요. 잠시 뒤에 만나요.